대륙인 중국에는 곳곳에 감탄을 자아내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많습니다. 계림과 양삭의 그림 같은 카르스트 풍경에서 장가계의 비현실적인 산봉우리, 그리고 구채구의 화려한 호수에서 장예단샤의 무지개 산에 이르기까지 다채로운 자연의 아름다움은 중국의 화려한 역사, 문화만큼 인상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 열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중국의 사 대 명산 중 하나인 황산, 이곳에 오르니 천하에 오를 산이 없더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황산은 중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유명한 산입니다. 황산의 매력은 새벽 풍경과 더불어 기이한 소나무, 기암괴석, 운해, 온천입니다. 황산은 어느 산보다 코스가 잘 짜여 있어 트레킹을 하기 좋은 산이기도 합니다. 또한 남녀노소를 비롯하여 등산 초보자, 산악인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다양한 코스들이 있는 트레킹의 성지이기도 합니다. 영화 아바타 속 판도라 행성의 모티브가 된 곳이죠. 중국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장가계 여행은 다른 중국 산들과 달리 힘든 산행이 아니라 편안한 트레킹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행 가기 좋은 시기는 구월에서 십일월 초까지고요. 비나 습한 기후에 큰 문제가 없는 여행자시라면 사월에서 유월까지도 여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볼거리가 많은 장가계를 여행하시려면 최소 사 일 이상으로 스케줄을 잡으셔야 합니다. 계림의 산수가 천하제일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세계 십 대 수상 관광지 중 하나로, 씨엔엔은 여행객이 꼭 가볼 만한 세계 십오 대 강 중 하나로 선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양삭은 자전거 혹은 대나무 뗏목으로 카르스트 지형과 강을 따라 내려가며 즐기는 자연 풍경이 일품인 곳입니다. 하늘에는 천당이 있고 땅에는 항주와 소주가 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중국에서 사진이 가장 예쁘게 나오는 도시입니다.
십삼 세기 마르코 폴로는 항저우를 천국의 도시, 세계에서 가장 훌륭하고 화려한 도시라고 묘사했습니다. 항저우의 서호는 계절마다 독특한 풍경으로 변하는 일 년 내내 여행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여행하기 좋은 시기는 삼월에서 오월입니다. 칠백 년 역사를 가진 홍춘은 연꽃 연못과 오래된 다리, 아름다운 호수의 반영, 그리고 고대 건축물들이 매력적인 그림 같은 마을입니다. 마치 화가를 위해 세팅한 듯한 풍경으로 중국의 미술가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영화 와호장룡을 통해 일반인들에게 알려진 곳으로 봄이면 유채꽃과 어우러진 풍경이 일품인 곳입니다. 황산과 가까운 곳에 있어서 황산을 여행한다면 반드시 가봐야 할 곳이기도 하고요. 눈 덮인 산, 고원 빙하 호수, 웅장한 협곡이 있는 운남성을 대표하는 관광지입니다. 비교적 보존이 잘된 소수민족 마을인 리장고성과 해발 오천오백구십오 미터의 옥룡설산의 빙하와 호수 풍경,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협곡 중 하나인 호도협을 따라 하이킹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장예모가 해발 삼천 미터 높이의 무대에 옥룡설산을 배경으로 연출한 인상리장이라는 야외 공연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예단샤 풍경구는 무지갯빛 색깔로 칠차산으로도 불립니다. 사진가들에게는 꼭 가봐야 할 버킷리스트 맨 위쪽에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단샤는 빨간색, 붉은 구름이라는 의미로 빛의 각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암석들과 배경의 푸른 하늘이 어우러져 진득한 유화를 보는 듯 합니다. 사진가들의 성지라고 불릴 만한 곳으로 원양의 계단식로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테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나 알려진 곳으로 이천십삼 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쿤밍에서 일곱 시간이나 걸리는 고생길이지만 일출과 일몰 시간, 계단원의 풍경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황산을 봤다면 다른 산을 보지 않고 구채구의 물을 봤다면 다른 물을 보지 않는다는 중국인들의 속담이 있습니다. 구십이 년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곳으로 몇 년 전 지진으로 임시 폐쇄된 후에 올해 재오픈했습니다.
구채구는 광대한 산림 속에 둘러싸인 여러 가지 빛깔들의 호수들로 시간에 따라 물 색깔이 하루 종일 변하는 장관을 연출해냅니다. 에메랄드 계단 연못인 황룡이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신성한 호수, 세계 최고봉인 에베레스트산, 광활한 창탕초원과 얄룽탕포 협곡, 그리고 포탈라궁까지 티벳은 이상향으로 꿈꾸는 샹그릴라를 연상하게 하는 곳입니다. 평균 해발 삼천육백오십 미터의 고원이라 고산증에 주의할 필요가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거대한 궁전, 티베트 전통 건축예술의 백미인 포탈라궁은 세계 십 대 건축물로 우리나라 신라시대인 칠 세기에 건설된 건축물입니다.